안녕하세요, 유자입니다. 제 숙소에서 한 십일 분 정도 걸어서 떨어져 있는 세이코 마트에 가고 있어요. 거기는 이제 삿포로에만 있는 마트고요. 삿포로에만 있다고 해서, 어, 깜짝이야. 엄청 큰 까마귀가. 삿포로에만 있다고 해가지고 어차피 마트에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침 일곱 시 오십오 분이어서 여기 직장인분들이 되게 많으시네요. 지하 이 층에 있고 일곱 시부터 이십이 분. 여기 왔는데요. 큰 마트인 줄 알았는데 그냥 편의점 사이즈네. 여기 직접 빵 속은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종류가 좀 많은데 보시면은 계란빵, 돈가스빵, 그다음에 야끼소바빵, 이건 스파게티를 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세코마라고 적혀있는 게 세이코마트만 나오는 제품인 것 같아요. 당고 있다. 케이크랑 푸딩 이런 것도 있거든요. 여기 제일 유명한 푸딩 아닌가요? 넘버원. 아, 아이스크림도 다 세이코마트에서 나오는 거다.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홋카이도 메론 아이스크림. 요거는 먹어봐요. 어, 찰떡 아이스잖아. 코이비토 찰떡 아이스네. 이렇게 동글동글한 거가 있더라고요. 일본은. 낫또. 연어알 초밥 있네. 우메보시. 이렇게 반찬 같은 것도 소분해서 팔고 있어서 반찬 땡기시면 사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우엉 볶음, 김치, 깍두기, 명란젓도 파네. 그냥 식사를 그냥 여기서 다 뚝딱 해도 되겠는데? 달걀 장조림, 계란말이 다 파네. 메로나 맛이에요, 메로나 맛. 그냥 되게 맛있는 투개로가 들어있는 맛. 또 아이스 맛이에요.
엄청 진한 녹차. 세이코 마트에서 사온 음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진짜 제일 궁금했던 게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메밀소바 빵. 메밀소바를 가운데다 놓다니. 아니, 아니, 아니. 메밀소바가 아니라 야끼소바, 야끼소바. <laughs> 메밀소바라니. 야끼소바, 야끼소바 빵. 이거 뒤에는 그냥 못 본 척 해주세요. <laughs> 너무 궁금해. 진짜 그 약, 그 야끼소바의 짭조름한 냄새가 나요. 단면은 이런데, 아니 근데 굳이 따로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야끼소바만 빵맛. 근데 뭐 이렇게 이상하진 않아요. 어울려요. 왜냐면 여기 마요네즈가 있거든요. 근데 왜 굳이 이렇게 같이 만들었을까? 신기하네. 또 빵. 감자 샐러드 안에 들어있는 빵. 감자 샐러드가 너무 조금 들어있어. 그래서 빵 맛이 너무 강하다. 그냥 딱 전형적인 감자 샐러드 맛이에요. 이거 진짜 궁금했거든요. 낫또 김밥. 아, 그래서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말아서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에 낫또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음, 맛있다. 저는 낫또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청국장, 낫또 이런 거 다 좋아해요. 콩. 음, 근데 이거 밥이 그냥 밥이 아니라 그거네. 그 식초 그 간이 돼 있는 밥이네. 음, 맛있어요. 낫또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약간 절임? 오이 절임? 약간 조그만 파 절임? 이런 것도 들어있어가지고 되게 맛있어요. 음, 맛있다 이거. 연어알 삼각김밥. 세이코가 홋카이도만 있잖아요. 그래서 홋카이도 전용, 홋카이도에서만 나오는 제품들을 많이 이용해서 만드는 것 같아요. 음, 연어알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가득. 음, 이렇게. 맛있어요. 전혀 비린맛도 없고. 근데 사실 저는 비린맛 이런 거 워낙 잘 먹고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제 입맛에만 맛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류 좋아하시면 좋아할 것 같아요. 맛있네요. 아무래도 초밥에는 녹차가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요. 우메보시라고 하나? 매실장아찌. 그 반딧불의 묘라는 애니메이션 아시나요? 제 나이 또래는 아마 학교에서 보여줬을 수도. 근데 거기서 보면은 이제 그 남매가 있잖아요. 근데 남매 엄마가 전쟁 때문인가 아무튼 남매를 그 친척 집에 맡길 때 우메보시가 매실장아찌 한 통을 이렇게 줘요. 왜냐면은 사정상 돈이나 이런 거를 주기 어려우니까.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도대체 무슨 맛일까 되게 궁금했거든요.
그냥 시큼한 절임류의 맛. 식초의 그런. 근데 밥이랑 먹기에는 밥 반찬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저라면 굳이 사 먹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디저트를 먹어야겠죠? 이거 정말 궁금했거든요? 푸딩. 아무튼 이거 진짜 유명하다고 하는데 참고로 저는 젤리나 푸딩 같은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맛있으면 엄청 맛있는 거거든요. 짱구에서 보면은 짱구가 푸딩 막 먹잖아요. 얼마나 맛있으면 저렇게 막 사람들이 먹지? 이랬는데 좀 실망했거든요. 처음 먹어보고서는. 이건 얼마나 맛있는지. 어? 일단은 이렇게 어! 탱글탱글한 식감이고요. 이런 탱글탱글 탱글탱글한 식감입니다. 음, 달달한 연두부의 맛. 맛있어요. 살짝 치즈 같기도 하고 뭐 우유로 만들었으니까 비슷하긴 하겠는데 음, 이거는 되게 맛있다. 그 푸딩 중에서 뭐지? 약간 그 시럽 뿌려진 거 있잖아. 카라멜 시럽. 그건 별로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일 인 이유가 있네. 되게 달달한 연두의 맛, 당고. 제가 편견 덩어리이긴 한데 처음에 그냥 이렇게 딱 보면은 어? 이거 설탕 위에 그 대구의 꿀떡? 그거처럼 설탕 그건가 보다, 달달하겠구나 해서 옛날에 교통가 어디 갔을 때 길거리에 절 가는 길에 있어요. 그래서 사 먹어봤거든요. 근데 막 간장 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상한 걸 사 먹었나 했는데 그 맛이 맞다는 거예요. 간장, 설탕, 소스. 그래서 처음 드시는 분들은, 저처럼 편견 덩어리이신 분들은 <laughs> 뭔가 어? 할 수도 있다. 볼게요. 이야, 엄청 쫀득합니다. 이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약간 눈사람 같기도 하다. 귀엽죠? 그 소스야. 데리야끼 소스. 이 소스를 고기에 발라 먹어도 맛있을 듯. 데리야끼 꿀 소스 느낌. 맛있어요. 그러니까 그 간장 맛이 난다라는 것만 이렇게 인지를 하면은 이 떡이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이렇게 쫄깃하게 만들지? 이거 뜨거운 국이나 이런 데 놓으면은 치즈처럼 이렇게 늘어나는 떡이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메론빵이죠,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메론 냄새 났나요? 소보로 빵이에요. 근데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요 겉에 모양이 그 멜론 그 껍질이 이렇게 울퉁불퉁 하잖아요. 그걸 닮아서 메론빵이다 라고 들었어요. 메론 맛은 나지 않는다. 근데 메론빵이라고 하니까 메론맛 나는 느낌. 우리나라 소보로빵인데 다른 점이 있다면 여기 위에가 덜 딱딱하고 우리나라는 딱딱한 거 되게 많잖아요. 그거 뜯어먹는 재미가 있는데 얘는 그게 덜하고 위에가 더 달달해요. 여기까지 세이코마트 탐색전, 세이코마트를 한번 살짝 털어봤습니다. 그래서 삿포로나 아니면 요 이쪽에 오실 분들은 한번 세이코마트 들려서 세이코마트만의 음식을 한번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홋카이도에서 재배한 그런 것들, 나오는 우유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만든 제품은 홋카이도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세코마라고 써져 있어요. 세이코마트 자체에서 나온 제품, 요거 세코마, 요거를 보시고 사시면 세이코마트의 맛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어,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